네, 재난지원금이 의도와는 달리 암암리에 현금화한다는 소식은 이미 알려진 사실입니다. 그런데 선불카드를 현금화하는 부정유통 사례가 확인되고 있는데 일벌백계해야 합니다. 물론 단속의 한계는 있다지만은 이를 악용한다면은 이들이야말로 공공의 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강력한 방역망과 함께 단속망이 가동돼야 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김동훈 기자입니다.
상품권 교환소에 공무원들이 들어갑니다. 행정안전부와 제주자치도가 정부 긴급 재난지원금 부정유통을 막기 위해 합동 단속을 벌이는 겁니다.
네, 부정유통 때문에 났는데요. 여기는 어떻습니까?
정부 지원은 그거는 저희들은 아예 처음부터 안 하고 있었어요.
네.
최근 선불카드로 지급된 정부의 재난지원금을 현금으로 바꾸는 속칭 현금깡이 확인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곳에서도 현금으로 바꿀 수 있는지 문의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하루에 한 열 건 이상 이렇게 들어옵니다. 보니까 뭐 적게 들어올 때도 있고 좀 많이 들어올 때도 있는데 뭐 평균 잡으면 한 일곱, 여덟 건 정도 이래 들어오는데 여기서는 안 해주고 있으니까 사람들이 점점 줄어들더라고요. 그게.
현행 규정상 정부 지원금 선불카드를 현금화하면 모두 반환해야 하고 천만 원 이하의 과태료도 부과됩니다. 부정유통 가맹점은 즉시 등록이 취소되고 재가맹까지 금지할 방침입니다.
그 관련 법률에 따라서 보조금 환수 및 뭐 그에 따른 이제 대응을 할 거고요. 일단 오늘 그 행정안전부와 자치경찰단 그리고 우리 도와 함께 합동 점검을 팔월 삼십일일까지 할 계획입니다.
하지만 선불카드를 현금화하는 현장을 확인하기가 어려워 단속만으로는 한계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 지방자치단체도 인력이 부족하기 때문에 현장 단속은 사실상 뭐 완벽하게 하는 건 어렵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전국 자치단체에다가 어 이런 부정유통 신고센터를 설치하게끔 지금 추진하고 있습니다.
제주자치도는 재난지원금 거래를 거절하거나 수수료를 요구하는 행위에 대해서도 단속을 강화하고 적극적인 신고를 당부했습니다. JIBS 김동훈입니다.